안녕하세요. 2021년 분당 노인종합복지관 기획홍보팀 하계방학 실습생 전성열입니다. 오늘은 실습 3주차 첫째 날이고요. 이번 주가 실습 마지막 주차이기 때문에 마지막까지 열정 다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관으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분당 노인종합복지관 앞 사거리인데요. 여기서 TVN 드라마 또 오해영이랑 뷰티인사이드 촬영을 진행을 많이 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앞에 보이는 초록색 건물은 네이버 본사고요. 그래서 또 오해영 같은 경우에는 주인공 에릭이 여기서 결정적인 사건이 일어났었고, 그 다음에 저 육교에서는 이제 주인공들이 이제 대화하는 씬을 야경을 중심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바로 밑에 탄천에서도 촬영을 진행했으니까 여러분들 실습하고 퇴근하실 때 시간이 되신다면 구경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르막 올라가는 길은 우리 단지혁 선생님이 늘 말씀하셨듯이 저를 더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생각을 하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기 기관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기관에 들어가기 전에 체온 측정이랑 손소독제를 하고 들어가고요. 들어가서 또 실습 잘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조회까지 시간이 조금 남아서 저희 실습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여기 이제 실습생 2명에 그 다음에 팀장님까지 오셔서 실습을 받고 있고요. 여기가 풍경이 진짜 예쁩니다. 유리창도 커서 이렇게 예쁜 풍경에서 실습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밑에는 노인종합복지관 1층. 저 나무 데크는 저번 주에 완성을 해주셨어요. 여기가 제 자리입니다. 일단 마우스패드는 대학교 전공책이고요. 그리고 여기 이제 먹을 거 저번 주에 주신 거랑, 그리고 이제 기타 자료랑 실습 일지 파일이 따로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사회복지 관련해서 자료랑, 그 다음에 선크림, 이제 피부는 소중하니까 선크림이랑 이제 KF94까지 옆에 놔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 동기쌤 자리인데, 여기 우리 카페 트랑슈아에서 플레인 쿠키를 드셨네요. 아, 좋습니다. 혹시 지금 기획홍보팀으로 실습하고 계시는데 뭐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아, 정말 너무 좋은 인연과 전문적인 교육을 받고 있는 것 같고요. 특히 지금 전성현 선생님과 같이 실습을 진행하고 있는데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참 즐겁습니다.
아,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혹시 여기 기밀사항이라고 적혀있는데 이거는 네, 뭐 어떤 기밀사항인지.
아, 이거는 이거 비밀이기 때문에 비밀입니다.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여기 분당 노인종합복지관 볼펜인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토끼가 왔다 갔다 귀엽습니다. 이거 와볼래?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를 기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오,
오케이. Thank you. 여러분, 사거리 앞에서 250m 남았다고 해도 이게 오르막이기 때문에 더 일찍 일찍 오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날씨 되게 좋네요. 오늘 실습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실습 3주차 셋째 날 수요일입니다. 와, 어제 저녁에 소나기가 와서 아침에 좀 더 선선할 줄 알았는데 여전히 덥네요. 오늘도 실습 잘 한번 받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이면 이 오르막을 이제 오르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하루도 실습 잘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마지막 언덕! 마지막 실습도 잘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네, 오늘은 7월 31일 토요일 오후 10시 40분쯤 됐고요. 지금 실습이 전 끝난 상황입니다. 그래서 3주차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날 월요일 같은 경우에는 저번 주에 못다한 홍보를 계속 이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후원 캠페인과 관련해서 카카오 채널에 게시글도 올렸고요. 복지관 홈페이지에도 게시글을 올렸고, 그리고 팀장님의 피드백을 받으면서 이제 문자 양식을 작성을 해서 후원자분들께 문자도 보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진행될 주간보호센터에서의 공연을 위해서 저희가 건강복지과와 회의도 하고, 그리고 사전 준비, 리허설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건강복지과에서 이제 회의했을 때 어르신들이 너무 흥분하지 않도록 하면서 공연할 때 사방을 주의하면서 어르신들과 이렇게 접촉을 최대한 하지 않게끔 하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가장 중요한 게 이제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중요하다 말씀을 해주셔서 저랑 이제 우리 실습생 동기 재혁쌤이 점심시간이랑 이제 계속 실습 일정마다 쪼개서 연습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성남 내비게이션 프로그램과 관련해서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습니다. 90분 동안 총 8분의 어르신과 통화를 할 수 있었고요. 설문조사를 해주셨는데 그 작성해주신 부분과 관련해서 좀 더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다는 분들을 저희가 사전에 골라서 이제 어르신들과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이제 실습생들에게 편지를 쓰라는 약간 좀 숙제 아닌 숙제를 내주셨는데 그거를 작성을 주말에 미리 해서 실습생들에게 드릴 수 있었습니다. 종례는 사무국장님이 이번 주에 기획홍보팀이 저희가 월요일에 바로 첫 순서였어가지고 와주셨고요. 약 20분 동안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2일차 때는 버섯 후원 캠페인 관련해서 영상이 올라갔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올라가실 텐데 저희 실습생이 어르신의 하루를 연기해본 영상인데요. 조회수가 제 지금 실습 1, 2주차 더한 것보다 훨씬 높습니다. 네, 제가 생각해도 대단한 연기력을 보여준 우리 재혁쌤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썸네일도 오전에 제작을 했고 점심 먹고 바로 주간보호센터에 방문을 해서 조금 준비하는 시간을 가졌다가 바로 공연을 진행을 했습니다. 저희가 이제 따로 사전에 준비한 운동 진행을 한 후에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트로트 7곡을 준비를 해서 공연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실습 기간 동안 코로나19의 확산으로 인해서 어르신들을 마주할 수 있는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워서 제가 팀장님한테 이제 재혁쌤이랑 같이 사전에 협의를 하고 이제 여쭤봤고, 그리고 팀장님께서도 이 부분을 되게 좋게 봐주셔서 저희가 주간보호센터 어르신들께 공연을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공연 시작 전까지는 조금 이제 어르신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면 어떡하지라는 걱정이 있었는데 되게 열띤 호응과 함께 일어나 주셔서 막 저희랑 같이 춤춰주시고 해줘서 저희가 오히려 더 즐거운 에너지를 받고 간 것 같습니다. 공연이 끝난 후에는 이제 실습 계약 관련해서 저희가 그랬구나 영상을 찍었고요. 그리고 팀장님한테 목록을 받아서 정기 후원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후에는 성남시 내비게이션, 저희가 이 설문조사를 진행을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추첨하면서 세 분을 뽑는 영상도 저희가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2일차 때도 시간이 이렇게 금방 갔고요. 수요일부터 금요일은 실습 보고회를 위한 부서별 PPT도 준비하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제 계약서 내용과 관련해서 준비도 하고 문서로도 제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부분은 공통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좀 짧게 얘기를 드리고 이제 실습 보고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실습 보고회 같은 경우에는 공통교육 1주차 때 실습 받았던 부분을 이제 저희 팀 중에서 사다리 뽑기로 한 명을 정해서 5분간 발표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행히 기획홍보팀은 뽑히지 않게 되었고요. 공통교육 후에 부서별 실습 발표 5분. 이거는 이제 저희 기획홍보팀이 어떤 활동을 진행을 했다 해서 팀별로 대표 한 명만 5분간 발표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 후에는 개인 발표 5분씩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획홍보팀은 실습생 2명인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부서별 발표 5분 하고 그 다음에 재혁쌤 5분, 그리고 저 5분 발표하니까 총 15분이 이제 진행이 되었습니다. 부서별 발표 같은 경우에는 되게 다양한 테마로 진행이 됐던 것 같아요. 실습 기간을 거치면서 꽃잎이 모아진다라던가, 실습 기간을 거치면서 과일이 조금씩 커져간다라던가, 수확량이 늘어나는 그런 테마로 진행을 해주셨는데, 저희 기획홍보팀은 좀 재밌게 하고 싶어서 이렇게 어벤져스 느낌으로 했습니다. 참고로 여기 이 어깨 있죠? 어깨뽕 그 과자 오레오로 <laughs> 넣어서 어깨뽕을 좀 살려봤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발표할 때 우리 캡틴 지우쌤이 영상을 좀 찍어놔 주셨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저희에게 미션을 주겠다. 복지관의 다양한 SNS를 활용해 실습을 진행하라.
닉 우성의 명령을 받아 보인다!
우리의 발견 미래가!
지금부터 보실 영상은 무한도전 때 유명했었던 그랬구나 컨셉이 담겨 있습니다. 계약서 내 대인관계 기술 측면의 목표에서 동료와의 관계 기술을 향상하기 위해 영상으로 제작을 할 수 있었는데요. 남자 실습생 2명이서 매 주가 끝나고 나서 이해해줬으면 하는 부분을 하나씩 얘기했습니다. 여러분들께는 2주차 그랬구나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 했어?
어,
아니 이거 아니잖아. 아, 카톡 안 봤어? 이거 왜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이따구로 하는 거야? 어?
그러면
안 돼요!
Right answer.
그랬구나.
그랬구나.
재혁아, 저번 주에 우리가 동영상 인코딩 편집할 때 퇴근 시간이 지났는데도 너가 나보다 먼저 가서 내가 좀 서운한 생각이 많이 들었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아, 그랬구나. 나는 그래서 그때 갈 때 너 생각이 너무 많이 나는 거야. 그래서 다시 돌아왔는데 그래서 너가 많이 서운했었구나.
그랬구나.
그랬구나.
그래, 그래도 나 너가 다시 와줘서 역시 우리 기획 홍보팀은 하나구나 라고 느꼈으니까 우리 남은 시간도 잘해보자.
응.
그랬구나.
그랬구나.
네, 저희만 이런 겁니다. 네, 다른 팀들은 더 잘했어요. 그래서 저희는 조금 더 재미있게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하고 싶어서 준비를 했던 거니까, 아, 여기 실습을 이런 식으로 진행한단 말이야 라고 너무 일방적으로는 생각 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개인 발표를 마지막으로 이제 최종 보고회, 실습 보고회가 끝이 나면서 공식적인 일정은 끝이 났습니다. 사실 앞으로 2번 정도 더 기관을 방문을 해야 돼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유튜브 편집한 영상도 보내드리고, 그리고 이제 실습 일지 추가로 작성한 부분 사인도 해야 돼서 2번 정도 더 방문할 예정이라서 막 엄청 아쉽게 작별 인사를 하진 않았어요. 어차피 다음 주에 또 볼 사이니까. 그래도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저는 이제 직원분들께도 편지 써서 전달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3주 실습이었는데요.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느낀 점은 짧고 굵게 지금 얘기할 겁니다. 왜냐면요, 이 영상뿐만 아니라 바로 다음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3주 동안 제 얼굴만 계속 보셨으니까 제가 다른 실습생분들에 대한 인터뷰도 좀 진행을 해놨었거든요. 그래서 그 실습생 인터뷰 따로 올릴 예정이니까 그 부분까지 마지막으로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획홍보팀 브이로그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리뷰 영상은 실습생으로서 꼭 의무적으로 제작해야 되는 영상은 아니었어요. 제가 실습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는 내용이라던가 그런 것들을 좀 경험을 좀 미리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실습 기간 중간중간 제가 컷 편집도 진행하면서 한번 제작을 해봤습니다. 제 3주간의 실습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